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이 문화유산을 통해 우리 역사 속 결정적 장면들이 담겨있는 이야기들을 알려드리는 최태성의 문화유산 그것마저 알려주마입니다. 2부에서는요, 이 국외에서 벌어진 독립운동, 특히 만주에서 벌어진 만세운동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3.1운동이 우리나라 안에서만 벌어진 사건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 3.1운동은요, 서북간도, 러시아 연해주, 미주 등 한민족이 살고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전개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3월 13일 북간도 용정에서 벌어진 만세 시위는요, 이 국내외에서 전개된 수많은 시위 중 가장 크고 격렬했던 시위였습니다. 아니, 국내도 아닌 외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요, 우선 간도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를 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 간도는요, 중국 지린성 동남부와 한반도의 압록강, 두만강 북부 사이 지역을 말하는데요. 원래 옥저, 고구려, 발해 등이 있었던 우리 역사와 관련된 땅이었죠. 그런데 이 중국에 청나라가 들어서면서 이곳이 뭐 자신들의 발원지라면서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는 봉금 정책을 펴게 됩니다. 그러다가 1800년대 후반부터 경작지를 찾던 국경 근처의 조선인과 일제의 탄압을 피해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집단적으로 이곳으로 이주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이주 한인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곳이 바로 북간도 용정이었습니다. 용정 한인마을의 구심점은 당시 간도 대통령이라고 불리던 독립운동가 규암 김약연 선생이었습니다. 이 김약연 선생은요, 1899년 가족, 친지 140여 명을 이끌고 두만강을 건너 용정 땅에 한인촌을 세웁니다. 그리고 밝을 명, 이 글자를 써서 명동이라고 이름 붙였죠. 그가 1908년에 만든 항일 민족학교가 바로 그 유명한 명동학교입니다. 이 명동학교는요, 항일 구국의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한 학교였던 만큼 한국의 어문과 역사를 가장 중요한 과목으로 삼았습니다. 이 교재도 월남만국사, 최신동국사 같은 역사서를 주요 교재로 사용했고요. 입학시험과 작문시험에 반드시 애국과 독립의 내용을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그럼 이 명동학교가 배출한 항일 독립운동의 인재들을 살펴볼까요? 영화 아리랑을 제작한 나운규, 한국인 최초의 항공인 조종사인 서활보, 독립운동가 송몽규, 이런 사람들 다 명동학교 출신입니다. 그러나 이 뭐니 뭐니 해도 이 명동학교가 배출한 최고의 스타는 바로 저항시인 윤동주죠. 이 윤동주 시인은 10대 초반이던 명동학교 시절 새명동이라는 문예지를 펴내기도 했습니다. 뭐 떡잎부터 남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시인이 1917년생이니까 3.13 만세운동 때는 3살박이 아기였겠네요. 하지만 그곳에서 보고 듣고 배운 모든 것이 그의 시에 녹아들어갔을 것입니다. 이제 급박했던 1919년 3월 용정의 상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월 7일 이 서울에서 3.1운동에 참가했던 강봉우, 이 김규찬이 기미독립선언문을 몰래 이 가슴에 숨겨 갖고 들어옵니다. 이 김약연 선생과 이 명동학교 교사들은요, 즉시 이 독립선언서를 등사해서 간도의 각 지역으로 보내고 용정 장날인 3월 13일을 거사일로 정합니다. 그때 이 간도 지역의 분위기는요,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북경 주재 일본 공사는요, 중국이 간도의 반일 운동을 제지하지 않으면 일본이 군대를 파견하겠다 라고 하면서 이 중국 측에 압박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3월 12일부터는 이 중국과 일본 경찰의 경계가 엄청나게 삼엄해서 완전 공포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3월 13일 아침, 이 모래바람을 뚫고 사람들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하더니 그 넓은 광장이 조선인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 정오가 되자 천주교 회당에 종이 울리기 시작했고 독립선언서가 낭독됐고 만여 명이 외치는 대한독립 만세 소리가 천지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롭게 시작한 대회는 피로 물들고 맙니다. 이 대회를 끝내고 군중들이 일본 영사관으로 행진을 시작하자 이 중국 군벌군이 시위대에 무차별 사격을 해댄 것입니다. 이날 현장에서 18명이 사망하고 48명이 부상을 당하는데요. 이 일은 간도 지역 조선인들의 울분을 폭발시키는 도화선이 됩니다. 3월 13일부터 5월 초까지 간도에서는 모두 73차례의 만세 시위가 있었고 이 참가자 수가 무려 10만 5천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도 지역 만세운동은요, 기록만으로 봐도 결코 국내에 뒤지지 않는데요. 기록 못지않게 중요한 의미가 또 있습니다.
사실 3.1운동은 이 종교인들의 주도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철저한 비폭력 운동을 지향하고 있었죠. 하지만 간도는 달랐습니다. 이 간도엔 신흥무관학교 등 많은 교육기관을 통해 독립군이 양성되고 있었고, 이 민족교육도 이 국내보다 훨씬 강해서 주민들의 민족의식이 대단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3.13 만세운동은 이 독립과 항일투쟁의 승리를 위해선 반드시 무장투쟁을 해야 한다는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군자금이 모금되고 무기가 사들여지고 무장한 청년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항일운동 역사의 길이 빛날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 용정 3.13 만세운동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자랑스러운 독립운동사의 한 장면입니다.